내가 주께 피하오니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 구약에 여러 제사들이 많이 나옵니다. 제사 종류도 있고 제사 드리는 방식도 많습니다. 그런 복잡한 제사 용어들 중에 상번제라고 있습니다. 상번제, 좀 낯설 수 있는데요. 상번제는 아침에 한번, 저녁에 늘 드리는 제사, 이런 의미입니다. 항상 드리는 거. 이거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절기에 상관없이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한 번 드릴 때마다 양 한 마리씩 어, 제물로 삼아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이게 상번제입니다. 이거 의미가 뭐냐? 아침에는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 그리고 오늘 하루도 내 삶의 주인은 당신이십니다. 날 위해 오늘 하루를 창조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런 의미입니다. 저녁에 드리는 제사는 오늘 하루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살면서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런 의미로 늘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고 드렸던 제사가 상번제입니다. 그리고 구약에 보면 제사장에게 주어진 특별한 역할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에 나오는 건데요. 그 제사장, 특히 이제 대제사장이 하는 역할인데, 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곳에 향, 연기가 이렇게 항상 올라가도록, 이 연기가 끊이지 않도록 불씨를 잘 감당해야 될 사명이 제사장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번제 드릴 때 맞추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분향하는 이 불씨가 꺼지지 않고 연기가 끊이지 않도록 저녁에도 체크하고 아침에도 체크하고, 이것이 아론에게 특별히 주어진 사명입니다. 아론은 대제사장의 출발이거든요. 그러니 이 연기, 향을 피우는 것은 대제사장의 참 중요한 역할이다. 이렇게 구약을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상번제를 드릴 때도 제물을 태워야 되니까 연기가 나고요. 제사장도 제사장 나름대로 연기를 이렇게 피우는, 이것이 구약의 제사의 현장의 모습인데, 성경은 성도들의 기도를 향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도들의 기도가 연기다, 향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다시 말해 대제사장이 연기를 피우고 향을 피우기 위해서 뭐 그릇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그릇에 향이 가득하다. 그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다라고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에 설명하면서 해석합니다. 이 향은 성도의 기도라.
그리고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과 사 절에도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간다. 연기, 향은 기도로 이렇게 해석됩니다. 구약에서는 연기 이렇게 됐지만 신약에 와서는 그것이 기도라고 해석이 되는데, 놀라운 사실은 구약에 이미 그렇게 해석한 분이 있는 거예요. 누구냐 하면 다윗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 절에 이렇게 다윗이 얘기합니다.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 주의 앞에 분향함 그리고 손 드는 것, 이것이 다윗의 기도인데 두 번 나오죠. 분향했고 저녁에 제사 드리고. 그러니까 앞에는 아침의 느낌이 들고 뒤에는 저녁의 느낌이 들죠. 구약의 상번제와 기도가 연결되는 겁니다. 그리고 향, 분향하는 향, 이것이 나의 기도라고 다윗이 고백하죠. 그러니 향은 기도다라고 다윗은 이미 해석한 겁니다. 기도는 주님 앞에 향을 피우는 일이고, 기도는 대제사장 아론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것. 다윗은 그렇게 해석했습니다. 따라서 오늘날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짧게든 길게든 기도하는 것, 이것은 언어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향이라는 거예요. 이게 상징적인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여러분 앞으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가 말로 그냥 쏟아내는 것, 이런 이미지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기도는 향을 피우는 일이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다. 결국 하늘 보좌에 당도하게 된다. 기도는 향을 피우는 일이다. 그리고 이것은 누구에게 맡겨진 사명이다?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제사장, 특히 대제사장 아론에게 맡겨진 사명이라면 이 기도는 영광스러운 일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기도를 이렇게 영광스럽게 해석하고 마음에 꼭 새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기도 귀찮은 거, 기도 번거로운 거, 또는 기도는 좀 힘든 거, 이런 생각을 하면 기도가 어려워요. 그러나 기도는 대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는 주님 앞에 향을 피우는 영광스러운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이라도 더 뜨거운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팔 절, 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악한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이렇게 얘기해요. 다윗은 이 절에서 기도를 어떻게 해석했습니까? 향을 피우는 일이고 주님 앞에 제사 드리는 일이고 뭐 이렇게 해석을 했죠. 그리고 팔 절과 구 절에 다윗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기도는 주를 바라보는 것.
기도는 주께로 피하는 것, 그리고 기도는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 이렇게 해석합니다. 기도는 앞으로 우리가 아, 기도는 주님을 바라보는 것, 기도는 많은 말을 쏟아내는 게 아니라 향을 피우고 우리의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는 것, 기도는 주님 앞에 피하는 것. 세상에서 너무 힘들고 어렵게 쉴 곳 없는 채로 살았는데 이제는 주님 앞에 피하고 싶다. 그러면 뭘 한다고요? 기도하는 거죠. 주님 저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주님의 도움의 손길을 구할 수 있는 것이 기도입니다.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다윗이 이렇게 기, 기도를 해석했다는 사실을 확인하면 마음에 또 새로움이 있고 또 마음에 도전이 되는데, 저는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이렇게 영광스러워했고 다윗이 이렇게 주님을 바라보겠다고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기도의 내용은 무엇인가, 거기에 한번 주목해 봤습니다. 영광스럽잖아요. 향을 피우고 주님이 그 보좌에서 그걸 받아들이시는 이 영광스러운 기도를 다윗이 해석했는데, 그렇다면 이 영광스러운 기도를 하는데 어떤 기도 제목이 우선이었을까? 이게 참 중요하잖아요. 확인해 보니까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다윗의 기도 제목 세 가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 첫 번째 기도 제목, 죄 짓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죄 짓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삼 절에 보니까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사 절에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지지 않게 하시고 악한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고 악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않게 하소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의 기도가, 나의 손들미 주님 앞에 드리는 거룩한 향연입니다 하고 난 다음에 첫 일성이 주님 죄 짓지 않게 도와주세요 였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와 상당히 다르지 않습니까? 우리는 보통 어떤 기도를 하죠? 주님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 해주십시오. <laughs> 이런 기도. 이 정도는 좀 거룩한 기도고, 그리고 보통은 복 달라고 기도하죠. 주님 우리 애들 잘 되게 해주시고 물질의 복도 주시고 건강의 복도 주시고, 주님 우리 가족들 중에 누가 아픈데 빨리 좀 고쳐주십시오. 너무나 귀한 기도 제목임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다윗과 비교해 보니까 좀 다르다는 거예요. 다윗은 주님 앞에 처음으로 하는 기도. 그러니까 주님 이 기도는 너무나 영광스러워서 제가 너무 가슴 벅찹니다 한 다음에 첫 번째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 제목이 주님 죄 짓지 않게 기도해 주세요. 특히 이 말로 죄 짓지 않게 좀 도와주세요. 이런 기도를 하는 거죠. 의인의 기도는 이렇더라.
우리가 본받아야 할 기도가 이러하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의인 욥도 이렇게 했습니다. 욥기 일 장을 보니까 이런 내용이 나와요. 아이들이 있는데 아들들이 생일에 잔치를 벌이는 거예요. 자녀들이 생일에 잔치를 벌여요. 서로 초대하고 잔치를 벌이고, 잔치를 벌이면서 또 아마 뭐 흥청망청하는 부분이 있었겠죠, 부모가 보기에. 그러면 욥은 반드시 잔치가 끝난 날 불러가지고 혹시 잔치하면서 하나님 앞에 죄 지은 게 있을까 하여 욥이 그들을 불러 성결하게 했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그리고 번제를 드렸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의인 욥은 자녀들이 혹시 하나님 앞에 죄 지을까, 하나님 앞에 죄 짓지 않도록 제사를 지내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욥은 자기가 하나님 앞에 죄 짓지 않도록 기도했고, 아, 다윗은 자기가 죄 짓지 않도록 기도했고, 욥은 자기의 자녀들이 죄 짓지 않도록 기도했습니다. 욥기 일 장에 이 내용이 나와요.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욥은 의인이었고 하나님 앞에 죄 짓지 않고 거룩하게 사는 것이 삶의 우선순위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저는 우리의 기도가 지금부터라도 다윗과 욥을 닮아야겠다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 짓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죄 짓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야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상번제 드리는 것처럼 아침을 일과를 시작하면서 주님, 오늘 이 하루를 날 위해 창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하루를, 하루의 주인은 당신이십니다. 저와, 저나 우리 아이들이나 오늘 하루 죄 짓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이것이 상번제의 아침 제사. 그리고 하루 일과를 마치고 주님, 오늘 하루 지켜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앞에 죄 안 지으려고 했지만 죄 지은 것 같습니다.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 아이들도 세상에 유혹이 많은데 그 유혹 속에 죄 지었다면 용서해 주십시오. 이것이 의인의 기도였다면 우리가 이 기도를 닮아야겠습니다. 여러분, 다윗과 욥의 기도를 닮는 기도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이 올려드렸던 두 번째 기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의인의 권고를 받았을 때 그 권고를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달라는 기도. 오 절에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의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이것은 자신의 결단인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는 기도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악인들의 진수성찬에 참여하지 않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했거든요. 악인들은 늘 달콤한 말을 제시한다는 거죠. 이렇게 하면 곧 성공할 것 같고, 이렇게 하면 남들보다 앞설 것 같고, 막 이런 뭔가 성공 원리, 진수성찬을 쫙 벌인 다음에 거기에 동참하도록 유혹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의인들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때린다 이렇게 표현 나오죠. 때린다, 나를 친다 이런 표현이 나오죠. 요즘 흔히 하는 말로 뼈 때린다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핵심을 찔러서 거부할 수 없을 정도의 맞는 말인데 아프다는 말이잖아요. 그런데 악인들은 이런 말 안 한다는 겁니다. 진수성찬으로 매력적이고 성공할 것 같은 말을 하는데 의인은 책망을 하니까 아프고 받아들이기 어렵고 반발심이 생기죠. 그런데 다윗은 이렇게 고백, 얘기합니다. 혹시 내가 인생길을 살아가다가 입술로 죄짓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간혹 만나는 영적 지도자들과 믿음의 동료들의 옳은 말, 성경 말씀에 부합한 말이 귀에 들릴 때 거부하지 않고 받아들일 수 있는 부드러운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 기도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요즘 우리 다들 지식이 많고 다들 너무 어, 뭐랄까요, 좀 똑똑하다고 할까요? 모두가 다 좀 그런 것 같아요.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한 것은 누군가의 말을 귀담아 듣고 수긍하는 태도. 하나님이 그걸 기다리고 계신데 다윗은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입술로 죄짓지 않을 뿐 아니라 의인의 책망을 받아들일 수 있는 부드러운 마음, 넉넉한 마음을 주옵소서. 이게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 기도 제목은 어떤 상황이더라도 저는 늘 기도하겠습니다 라는 결단입니다. 악인이 유혹할 때도 기도하고 의인이 책망할 때도 기도하고 악인이 재난을 당할 때 잘 됐다라고 말하지 않고 그를 위해서 또 기도하고. 그래서 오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상번제처럼 아침에도 기도하고 저녁에도 기도하고 죄짓지 않도록 기도하고 옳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그걸 수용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기도하고, 그리고 결단하면서 기도하는 거죠. 저는 늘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참 멋지게 매력적으로 기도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금요 예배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기도 동역자 여러분, 다윗 기도의 본을 따라 기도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 짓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주님, 우리 아이들 오늘 하루 죄 짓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루 마무리하면서 우리 아이들 주님 죄진 게 있다면 절 봐서라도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가 귀에 들릴 때 거절하지 않고 불편하더라도 아멘하면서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달라 기도하고, 그리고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항상 기도하겠다. 이 다윗의 본을 따라 기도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고, 그 과정 속에 기도의 즐거움과 기도의 맛과 기도의 유익을 많이 누리며 간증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